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시민광장, 우리 세계중심 나주뉴스 백다례 우리 언론인 시민운동가죠. 아, 그리고 제가 닉네임을 어, 시청자 여러분들과 공유했는데 뭡니까? 나주 민원해결사, 우리 나주 민원해결사 우리 백다례 대표와 함께 오늘도 우리 시민광장 출발합니다. 특별히 어, 나주 지역이 우리 향우인 분들은 우리 나주 지역 소식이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우리 나주 민원해결사 백다례 대표님과 함께 공유가 되니까 특별히 핫한 뉴스를 함께 들어보는 귀한 시간으로 마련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또 어, 레드 색깔로 저희 방송을 찾아오신 예, <laughs> 화끈한 우리 나주 민원해결사 나주 민원지킴이 백다례 대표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네.
예, 오늘 예, 빨간색과 <laughs> 뭔가 조금 빨간색 모호한 좀 색깔이 바랬습니다.
모, 모한 색깔.
예, 우리 어, 백다례 대표님 굉장히 예, 레드양으로 이, 좀 이런 색을 좀 좋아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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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 나이가 좀 먹어가니까요.
음, 음,
아무래도 밝은 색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내가 나이 들었다는 걸 느끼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옷을 고를 때 어두운 색을 고르지 않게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예, 나이 먹으면 조금 처지는 색깔보다
음.
조금 더 밝거나 에너지를 주는 색을 찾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너무, 어, 너무 좋고요.
예,
어, 색깔도 너무 좋고, 어, 그리고 뭔가 강렬한 어, 이미지가 이렇게 도출이 되고요.
네, 예, 예. 안 그래도 얼굴도 광렬한데.
그리고
<laughs>
<laughs> 누가, 누가 얼굴을 강렬하다고 그럽니까?
아이고, 저, 저, 가, 안 그래요?
누가, 누가 그런, 전혀요. 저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정말 제가, 어, 만약에 거짓말하면, 어, 이 지붕이 뚫리고 빰 백 대를 맞습니다. 정말 제가 우리 누님 되시는, 우리 선배님 되시는 백다례 대표님은 정말 그 청순한, 뭔가, 뭔가 그, 뭔가 실수를 자주 할 것 같은, 뭔가 그리고, 어, 좀 죄송합니다.
네, 네. 그거는, 네.
반찬을 잘 못할 것 같은 <laughs> 이웃집.
아, 그러니까 제가, 제가 좀 이렇게, 예,
이웃집 누님, 파전도 잘, 예, 마, 맛없게 할 것 같은.
제가 약간 좀 맹, 맹한 스타일?
음, 푸순이 맹한 타입.
네, 네.
그런 분들이 순수해.
아니, 뭐 순수한지는 모르겠는데 좀 맹해가지고 잘하는 것만 딱 잘하고 <laughs> 나머지는 다 못하는.
예, 순수해. 예. 예. 나머지는 뭐 재테크의 안전이 그냥 전혀 재테크에
예, 전혀. 그 재산도 뭐 모을지도 모르고 뭐 하는 것도 없고 뭐 관심을 좀 가지려고 해도 잘 안 가지게 되고.
뭐 하는 것도 없고. 알겠습니다.
오직 에, 우리 에, 백다례 대표님은 오직 We are the world가 아니라 We are the 나주, We are the 전남, We are the 나주 citizen, citizen 시민이란 뜻이죠.
네,
원래 시민과 함께 오늘도 핫한 뉴스, 오늘 색깔에 맞춰가지고 아주 뜨거운 뉴스로 저희 스튜디오를 찾아오셨습니다.
네, 네,
혁신도시 주민들 부영 골프장 어, 부지 용도 지역 변경에 대해 압도적 지금 반대 여론이 있다라고 나왔는데요.
음, 네.
지금 이 소식이 지금 최근에 나온 뉴스입니까? 아니면 그 전에 움직임이 있었습니까?
아, 이제 그 여론조, 그 설문조사는 이번에 처음 해본 것 같고요.
네.
이미 이제 한전공대에다 부지 제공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어, 부영 측에서 계속 거기 뭐 오천삼백여 세대의 그 아파트를 어, 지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용도 변경 신청을 계속했죠.
네. 음. 네.
그러니까 거기가 원래 그 골프장 부지잖아요.
네.
그래서 어, 거기가 뭐 아파트를 짓거나 뭐 건물을 들어설 수가 없는 용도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그 한전공대 부지를 무상으로 제공한 일종의 대가성으로 이렇게 용도 변경을 지금 요청하는 거고요.
그러면, 예.
그 나주시가 이제 그거를 사실상 이제 지금 승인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그걸 승인. 자, 그러면 우리 그 백다례 대표님, 이 부분 정리를 조금 이해가, 저도 이해가 살짝 좀 딸리거든요.
예. 음.
<laughs> 세상 말로 조금 부족한데, 이 부분 정리 한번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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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골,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골프장 한전, 어, 지금, 원래 지금 부영이 지금 골프장 용도로 사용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그것을 이제 우리가 무상으로 지금 한전공대에 몇 평이었는데 몇 평을 지금 무상 공여를 하고 남은 땅을 지금 용도 변경을 한다는 뜻입니까?
골프장 부지죠. 음. 아니요. 그때 무상 그, 그 부지로 무상 부- 어, 제공한 거 외에 나머지, 예, 예.
무상 제공한 게, 그래, 나머지, 그러니까 나머지.
예, 나머지를 지금, 잠깐만요.
나머지가 약 몇 평 정도 됩니까요?
예. 저도 조금, 음, 음.
무상, 예. 예, 조금, 예, 우리 시청자들에게 공부가 좀 필요한 듯한. <laughs> 이게 정말 리얼입니다.
네.
이게 리얼입니다.
네네네.
제가 예상치 못한 지금 질문을 하니까, 예, 약간 당황스러워하면서 우리, 예, 백다례 대표님이, 예, 음,
예. 네. 아, 제가 이제 이 부분에 사실은 그, 아, 예.
당황하지도 않으시네요. 약간 시청자들을 위해서 좀 당황한 듯한 표정을, 어, 해주시면 좀, 아, 평수는 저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남아있는 평수, 남아있는 부지에 대해서 했다 그 말이죠.
아, 평수가 중요한지는 모르겠는데, 잠깐만. 대략적으로. 음, 네네.
예, 예.
네네네네.
시청자 여러분, 예, 부지는 찾아본다고 하면서, 예, 예, 좀 당황하지도 않으시네요.
그 부지는 제가 좀 찾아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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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셨죠?
다른, 우선 저 부지는 찾아보기로, 부지는 찾아보기로 하고요.
예, 부지는 찾아보기로 하고, 남아있는, 그러니까, 어, 뭡니까?
예. 규모는, 음, 규모는, 음,
아, 한정공제의, 어, 무료, 어, 무료, 뭐, 어떤 거요?
다, 다시 하시는 게 어때요? 우리 다시 끄고.
다시 끄고요.
<laughs> 부지 면적을 내가 지금 깜빡 잊어버린 거야.
아니, 지금 편집하면 됩니다. 지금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하고요.
아, 편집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잠깐만, 그러면, 예, 잠깐 제가 부지를, 음, 음,
예, 자, 그러면, 예. 자, 그러니까, 한전공대, 한전공대에 지금 이 부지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무료, 어, 제공을 하고, 그리고 남아있는 부지에 대해서 지금 이제, 어, 뭡니까?
음, 네, 예,
어, 우리 나주시가 다른 용도로 지금, 어, 하겠다라고 하는 용도, 어, 지역 변경이죠.
예, 네.
그러죠.
예, 예, 예. 좀 찾았습니다.
용도 지역 변경에 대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압도적으로 지금 비난의, 예, 목소리가 있다.
네, 기사를. 네네네. 예, 지금 그 부지는요, 사십만 제곱미터를 부지를 제공을 했고요.
네. 예.
지금 잔여지는 삼십오만, 예, 이백이십, 아, 삼십오만 이천이백구십사 제곱미터 잔여부지가, 예, 그렇게 되는데, 이 잔여부지에다가 지금, 어, 아파트 단지를 지금 신축하려고 부영이 지금 용도 변경 요구를 한 거죠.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캠퍼스가 들어서니까 캠퍼스의 그 수용 인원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어, 과감히 좀 계산한 측면이 좀 있겠네요.
음, 네. 네네. 음. 그래서 이제 부영이 치밀하게 어떤 계산을 가지고 이 부지를 제공을 했는지, 이제 그거는 시민들 현재 입장에서는 지금에서 결과적으로 그 부지를 제공하고 그 부지 규모에 준하는 또 부지에다가 오천 뭐 삼백 세대 이상의 아파트를 짓게 해달라고 용도 변경을 해달라고 지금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아, 계산을 갖고 한 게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죠. 어. 음. 예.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어, 그런 거고.
아마 그런 계산이 있었을 것 같은, 예, 심증이 있는데요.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러죠. 그리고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용도 변경을 뭐 삼 단계 이상 이렇게 띄워가지고 어, 변경해 주는 경우는 극히 없는 것이고, 그런 면에서 지금 이 특혜 중에도 엄한 특혜다.
음. 음. 자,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상으로 부지를 공유했다고는 하지만 해도 너무한다.
음. 음.
이게 지금 이제 문제고요.
자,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하나인데 핵심인데 지금 압도적으로 반대하는 여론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예, 나왔습니다.
네. 예, 그러죠. 예, 예, 칠십, 음.
용도 지역 변경 요구의 부당 의견은 칠십삼 점 이 퍼센트나 굉장히 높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현행대로 존치하자 오십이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요.
네네.
자, 그러면 우리 혁신도시에, 여기 이제 혁신도시지 않습니까? 지금 한전공대가 들어설, 예, 부지하고 그리고 지금 아파트로 지금 용도 변경을 하고 있는데 시민들 가장 반대하는 그 이유는 뭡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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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제 우선은 그 특혜성이죠.
음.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반 녹지에서 지금 자연 녹지에서 지금 삼 단계를 띄워가지고 일반 어, 주거지역으로 지금 용도 변경을 해서 아파트를 짓는 거거든요.
음. 네.
그렇게 될 경우에 뭐 몇천억대의 이제 이익이 부영이 돌아갈 거라고 보는 것이고요. 거의 사천오억, 뭐 사천대, 오천억대까지 보더라고요.
음. 음.
이제 그런 이제 특혜성이 과도하다.
음.
그러면서도 또 부영이 그만한 특혜를 이익을 제공받으면서도 그 쉽게 말하면 이제 지금 설문조사 나왔지만 그 기업은 있잖아요.
음. 네.
공공용도 뭐 체육시설이라든가 학교 부지라든가 이런 어떤, 어, 공공성 있는 어떤, 어, 용도에 대한 그 제공이 사실상 굉장히 약해요.
네. 네. 음. 미약하다? 음.
약해서 지금 우리 시민단체들이 요구하고 있는 것도 그겁니다. 지금 시민단체들도 그 부분을 최대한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를 해라.
뭐의 오십 퍼센트입니까?
그러니까 잠시만요.
예.
제가 계속
예.
제가 전문 용어에 조금 약해가지고 뭐냐면 공공기여율이라고 그래요.
예. 음.
공공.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공원이라든가 녹지라든가 학교라든가 또는 뭐 체육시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로 어, 그 부지의 절반 정도는 소위 말하는 공공기여율이라고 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이고, 실제 이제 그런 사례는 뭐 아주 일반적인 사례라고 그래요.
음. 음. 그 부지의 절반 정도를, 음. 음. 음.
심지어는 뭐 그 공공기여율이 뭐 팔, 구십 퍼센트까지 가는 경우도 있대요.
음.
다른 이제 서울시나 여러 사례들을 많이 이제 이분들이 어, 이 단체에서 제공을 했었는데, 그래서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내놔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부영이나 나주시가 딱히 시민들과 협의를 하지 않은 채 일단 계획대로 어, 용도 변경을 하려고 하는 일정을 지금 계속 강행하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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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강행을 하니까 시민단체, 이 반대하는 시민단체가 어, 그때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까지 온라인 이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육, 육백여 명이 참여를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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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설문조사에.
음.
거기서 이제 압도적으로 그럴 거면 아예 그냥, 어, 용도 변경 해주지 마라.
음.
아니면 그 다음 나온 순서가, 어, 공공기여율 오십 퍼센트를 보장받고, 어, 허용하는 것은, 어, 수용하겠다.
공공. 음. 음.
이런 식으로 나온 거죠.
그러면 그 지금 남아있는 그 이제 평수에 거의 지금, 어, 부영을 백 퍼센트로 잡은다면 거의 절반 절반이라 대략 절반 절반이 한전공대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지금 용도 변경으로 해가지고 아파트 건축이란 말인데, 그 남아있는 그걸 오십 퍼센트 잡으면 거기에 오십 퍼센트 절반을 공공기여율로 지금 해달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거의 절반, 절반 정도 되죠. 아파트를, 예, 그래서 어마한 음. 그렇죠. 예.
상당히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은 제가 부영의 입장을 대변하는 것은 아닌데 부영 측에서는 굉장히 좀 감내를 해야 될 부분이죠.
음. 음. 그, 그러죠.
어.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그게 녹지에서 일반 주거지 용도로 바뀌는데, 그게 어마한 이, 어마한 이익에, 예, 이익을 그 부영 측에는 사실상 그냥 뭐 그 한전공대 부지를 제공하고도 그 이상의 것이 좀 남는 건데, 오십 퍼센트 공공 기여율 정도는 수용을 해야 그게 납득이 되지 않겠어요?
음. 환경 파괴뿐만 아니라, 어. 음. 음. 음.
요새 이익 공유제라 그래가지고 요즘은 어 옛날에는 재개발 같은 거에서 예, 운, 운 좋게 막 떼돈 버는 뭐 저 건설사나 또는 입주자들이 많았잖아요.
음. 공유위. 음.
지금은 그거에 대해서 마땅히 공유를 해야 된다.
음.
좀 내놓아야 된다라는 건 이미 합리적인 지금 <clears throat> 사고고 문화잖아요.
부영에서는 아, 예.
정책으로도 앞으로는 진행되는 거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런 것은 사실 이제 앞으로 이런 토론은 조금 이렇게 또 해보면 더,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일방적으로 이제 부영을 사실 이제 몰아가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
부영 측의 입장도 좀 대변을 한다고 하면 제가 오늘 만약에 어, 사회자가 중앙에 서서 부영 측의 입장을 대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 번만 반론을 한번 해주시죠.
네네, 예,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어, 어떻게 보면 그런 공유적인 측면에서 국가가 하는 사업에 하는 절반은 갖다가 지금 한전공대에 기여를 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근데 나머지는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떻게 보면 기업이 이제 기업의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것은 해야 되지 않냐라고 반론을 하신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럼 처음부터 무상 그로 부지를 제공하는 것 같은 생색을 많이 내면 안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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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 대외적으로는 아무리 세상살이가 그런 거라고 할지라도 한전에 무상으로 어, 제공하겠다라고 했고, 어, 그거에 대해서 자기 기업 홍보 이미지도 많이 했, 이미지 홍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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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를 무상으로 한다겠습니까? 이미 일부를 무상으로 한다고 했습니까?
필요한 만큼 간 게 아까 아마 사십만 제곱미터죠.
필요한 만큼.
그러니까 아까 그 부분이죠.
예, 그러죠. 그것만, 예, 그러겠죠.
예, 예, 예.
그럼 나머지는 이제 본인들의 기업의 이익 추구를 위해서 기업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나머지 남은 부분에 대해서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래서 어, 일정 그런 거래에 대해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뭐 또 사유재산 제도를 <laughs> 갖고 있는 사회에서 이익을 추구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그럴 수 있는데 지금 너무 과도하게 부영이 아까 말 공공기여율에 대한 반영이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기준에서도 너무 부족하게 이걸 가져가려고 하니까 지금 어, 시민들이 반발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어, 어, 어. 그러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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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거기다가 두 번째 이제 뭐냐면 지금 아파트가 이제 이거 과잉 공급 아니냐.
음. 예, 예.
혁신도시가 적정 인구가 지금 오만이거든요.
음.
오만인데, 어, 지금 이제 주택 공급, 그러니까 오만 인구에 필요한 주택은, 공공주택은 거의 다 공급이 완료된 수준이거든요.
오만. 음.
예, 그런데, 어, 지금 인구가 삼만 뭐, 이천에 좀 불과하고요.
음. 그럼 충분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추가적으로 이제, 물론 이제 오천 세대 만들어 놓으면 또 그 수요, 이 공급에 맞춰서 또 많은 이주자들이 어, 들어와서 인구가 늘어날 거라고는 기대할 수 있지만 결국은 이제 과잉 공급에 따른, 아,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의 또 공동화.
음. 네. 네. 음.
지금 상가 공실률이 나주는 칠십이 퍼센트예요.
나주 혁신도시에 상가 텅 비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예, 백 개 중에 저기 칠십 개가, 칠십세 개, 칠십일 개는 지금 비어 있는 겁니다. 그 사실상 상가 공실률도 굉장히 골치가 아픈데 아파트도 또 그렇게 될 수 있지 않나 이런 부분이고, 실제로 최근에 보도를 보면 전국의 아파트 값이 유일하게 오르기는커녕 내려간 곳이 다섯 군데가 있는데 그중에 나주가 또 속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수요 공급의 어떤 불균형의 문제, 아, 또 지금 상당히 염려하는 부분이죠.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하-, 한국 사회에서 부동산 자본주의인데 부동산을 통해서, 어, 이게 뭐 또 아파트 살 때 대출을 많이 끼고 들어올 때 일정 부동산 가격이 인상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또 시스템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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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현재 집을 사가지고 들어와 있는 또 주민들이 그런 어떤 이해관계도 현실, 현실적으로 예, 예, 좀 뭐, 예, 예, 맞닥뜨려 있는 거죠.
여러 가지 있겠네요. 거기가 또 지어져 버리면은, 음. 버블 현상이 일어나니까.
예.
그러면 저는 이제 그, 그 중요한데 한 가지 또 그 여쭤볼 점이 나주시의 입장은 어떤 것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단체들이 몇 달 전부터 만들어져 가지고 아, 이런 그 과도한 특혜는 안 된다.
음. 음.
그래서 공공기여율로 계속 지금, 어, 좀 더 그 특혜에 대한 비난을 좀 이렇게 완화시키고 또 그걸 커버하라고 그러는데도 별 답변이 없고, 예, 이월 달에 그거에 대한 대응에 답변이 없고, 이월 달에 지금 주민수용성 조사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거쳐서 이거를 추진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음. 아, 답변이 없어요. 아마 매뉴얼대로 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그 매뉴얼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나주시가 지금 뭐 부영만이 아니고, 어, 주민수용성 조사를 통한 또 사업 추진을 요구하는 건들이 지금 꽤 있어요.
음. 음.
해피스 골프장 뭐 구월 증설 반대라든가 기타 지금 남평 그 은행나무 수목원 때문에 시끄러웠던 거기도 지금 남평 그 광, 어, 광천 분교를 세계 역박물관으로 만든다는데 지금 그런 부분도 주민수용성 조사가 전제돼야 되는데 용역부터 먼저 한다거나, 그래서 나주시 전체 행정이 지금 상당히 최소 제가 남백산 이야기하는데 매번 이렇게 주민들과 시민들의 의견을 좀 지혜롭게 잘 절충하고 또 받아들이는 이런 좀 묘안이나 묘수를 어, 발휘하지 않은 채 자기네들 어떤 매뉴얼대로 가는 게 비일비재하죠.
음. 음. 예. 음. 음. 네. 음. 일방 행정 통행만 이렇게 하겠네요. 예.
소통 자체가 잘 안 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그 이제 부영도 같은 입장은 뭐 계속 추진하겠죠.
네네.
뭐 부영, 예, 예, 부영은 뚜렷한 입장을 내놓고 있지는 않은데요.
그러죠. 지금 그렇죠.
예.
아직 우리 그 또 빛가람동 같은 경우 현재 에스알에프 문제가 워낙 제일의 현안이라고 주민들이 생각하는 경향이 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열-, 열병합 문제가 좀 상당히 불안정하잖아요.
음, 음,
지금 어떻게 해결될지 모르는 이런 또 답보 상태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의 역량이 부영 문제에 또 같이 올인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민심은 반대 여론이 많은데 특혜에 대한 비판 반발이 많은데 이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부영 측이 압박이 되고 행정이 압박이 되는 그런 어떤 정도까지는 아직 이, 이렇게 세가 결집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예.
그렇습니다. 지금 여론조사 내로는 지금, 어, 부영골프장의 그 일부 한정공대에 무상 제공하고 나머지 이 부분에 대해 용도지역 변경, 에, 그 아파트로 지금 이제 공사하겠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대대적인 반대 여론이 있는데 지금 우리 백다례 대표님께서는 응집이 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반대 의견은 지금 표출해낸 상태인데 어떻게 본다면 그것이 부영 측이나 나주시 쪽에 강하게 좀 어필이 되면 훨씬 더 지금 제기되고 있는 것이 지금 녹지에서 지금 그렇게 바뀌어버리면 녹지가 굉장히 지금 조정이 지금 약해지고 공공이율성에 대한 것은 만약에 지은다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만 넘으면 가능하겠다라고 하는 의견이시죠.
네네. 네네. 음. 네네. 예. 음. 음. <clears throat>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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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이거 굉장히, 어, 처, 예, 첨예한데요.
네네. 오십 퍼센트 정도만 아파트를 짓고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녹지나 아까 말 공원이나 녹지나 체육시설 그다음에 고등학교가 좀 하나 더 들어야 된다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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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민들 생각은 고등학교를 좀 하나 더 만들고 이런 어떤 공공성 있는 사업에 에, 좀 기여를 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충분히 그 부영이 예, 대기업으로서 어, 건축으로는 이제 대기업이지 않습니까? 어, 건축으로는 이제 부영그룹이 대기업으로서 충분히 예, 나주시가 또 이 본향이라고 그러더라고.
네네.
저는 몰랐습니다.
부영이요.
예, 부영이 모르, 모르셨습니까?
어, 네, 네. 이걸 <laughs> 몰랐습니다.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아셨습니까?
네네.
부영이 나주가 본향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나주가.
어, 예.
예, 그러니까 나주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혁신도시에 부영이 많이 들어왔나요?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
음,
예, 정말 그러면 나주가 본향인데 대기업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그렇죠.
네.
나주의 본향을 두고 있는 대기업들이 사실 많이 있었어요. 어, 뭐 이렇게.
음, 네. 네.
그래서 부영이 슬기롭게 이 부분을 또, 어, 해결하기를 바라고요.
음.
시에서는 적극적인 이 매뉴얼대로만 하지 말고 현장의 소리를 좀 귀담아 들어서 공공이율이라도 하는 것은 우리가, 어, 지금 보편적 사회복지로 나가는 데서 굉장히 큰 가치를 추구하는 부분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행정이 어, 주민의 선진의식을 따라가지 못하는 이런 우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 다음 코너로요. 저는 우리 백다례 대표님 책만 가져오면 겁이 납니다.
음, 음. 네.
하나만 주세요 라고 하면 꼭 한 권만 가져오셔가지고 책 욕심이 그렇게 많으셔가지고 책을 한 권만 오늘은 저한테 주시려고 하는지 억척의 기원.
예. 네. 네네. 예. 요거는 네. 저희 요거는 잠깐 예, 예, 예.
예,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억척의 기원입니다.
네네.
어, 또 바로 또 주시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억척의 기원. 오늘 담을 쌓겠습니다.
그 네네네.
<laughs>
이 책 제가 선전하러 나온 건 아니고요.
선전. 예.
예. 저는 이제 이 작가님을 잘 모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 억척의 기원이란 책의 주인공이 어, 나주 여성들입니다. 예, 예, 주인공들이.
주인공들이 뭐 소설입니까?
아니요. 이제 이거는 일종의 이제 구술생애사라 그래서, 어, 이 두 여성들이 말로 인터뷰를 통해서 이렇게, 어, 풀어낸 인생사를 이 작가가 책으로 글로 풀어서 예, 예, 네, 만들어낸, 네네.
예. 억척에서. 음. 두, 두 주인공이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주인공은 지금 어디에 지금 나주 여성 농민?
예, 지금, 네, 그 지금은 농민의 활동을 안 하고 계시는 것 같긴 한데 전국 여성 농민회 회장까지 어, 할, 할 정도로 어, 이 여성 농민회에서 활동을 어, 하셨던 분들 중에 이제 두 분을 소개를 한 것 같아요.
음.
그 중에 이제 어, 이미 다 공개된 분이니까요.
음. 음.
김순애 에, 전국 여성 전 전국 여성 농민회 회장분의 어, 삶은 상당히 이제 아, 감동과 임팩트가 굉장히 강했는데요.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음. 음. 보지 마라 하니까 계속 보고 싶네.
제가 예, 예.
예.
그 제가 이 책을 좀 갖고 나온 것은 이 두 분의 삶이나 어떤 뭐 이 커리어가 남다르게 뛰어나고 더 많은 감동을 줘서 사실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음. 음.
어, 어떻게 보면 이 두 분이 다 육십 대시거든요.
예, 예.
육십 대신데 육십 대 전라남도 출신의 어, 보통의 이 여성들, 특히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여성들이면 누구나 경험하는 서러움이나 또는 어떤 한이나 또 역경 극복기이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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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데 유독 이 두 여성분이 우리 나주 출신이고 현재 나주에서 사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네, 좀 관심이 좀 됐고요.
음. 음. 음.
어, 또 우리 나주에는 유독 이, 저, 이, 그러니까 인구의 절반인 여성들의 어떤 삶이랄까요?
네.
혹은 정치적, 사회적 활동상이 많이 이렇게 드러나 있지 않고 또 소개가 되어 있지 않고 롤 모델이 이렇게 어, 없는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여성들의 목소리나 여성들의 어떤 어, 입지, 어떤 영향력들이 거의 눈에 좀 띄지 않는 그런 이제 좀 아쉬움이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그 책으로 나주 여성 두 여성의 그 적극적이고 어, 주체적인 삶, 그러니까 역경, 자신이 처한 역경을 어, 과감하게 맞닥뜨려서 뛰어넘으려고 하는 그런 과정에서 농민, 여성 농민으로서 여성 농민의 활동을 대단히, 예, 가열, 예, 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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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농민의 활동에 지금 주체적으로 뛰어들었다. 음.
자꾸 책을 가져가시네요.
예. <laughs> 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요.
네, 네, 네네.
예.
근데 이 책이, 이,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예. 예. 아니, 그거 알려드려야죠. 네, 괜찮습니다.
이 책이 근데 무지 언론을 많이 탔더라고요.
예. 예. 음.
네, 뭐 한겨레에서부터 굉장히 많은 신문사들이, 아, 조선일보도 그렇고, 아, 또 전남 지역 신문사들도 이 책을 광, 많이, 예, 제목도 이제 기원이라는 표현이 있죠.
음. 음. 제목을 잘 지은 것 같아요. 예, 억척에. 예.
예, 근데 예, 예, 제목도 잘 뽑은 것 같지만, 예, 예, 그 보통의 여성들, 특히 가난하고 덜 배운 여성들이, 아, 어떻게 그 이 시대를 헤쳐나갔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은 아주 흔치가 않아요.
예. 억척스럽다 이런 거잖아요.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예. 이 시대를 헤쳐나가는 어머니로서 여성으로서. 음.
책으로 나온 경우는 흔치가 않아서 특히 여성 농민운동을 했다고 하니까 아, 상당히 언론들이 또 주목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음. 주목하고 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정말, 예, 우리, 예, 오늘 제가 시-, 세어보진 않았지만 제가 방송에서 사투리를 써야 되지 않은데 사투리를 쓰지 않아야 되는데 쉬어보려고 했습니다. 쉬어보진 않았지만 우리 우-, 저도 전염이 됐습니다.
<laughs> 네네. 네. 예, 예.
우리 백다례 대표님이 계속해서 인터뷰 도중에 진행 도중에 우리 우리 우리라고 하는 말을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우리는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에, 사실, 어, 백다례 대표님이 뭐, 뭐 쉽게 말하면 어떤 것을 비판하고 또 평론하고 또 반대 의견을 개진하고 또 저 역시 할 때 다 우리라고 하는 그런 개념에서 또 하는 것이거든요.
네.
어, 또 여론을 중심으로 또 팩트를 근간으로 하니까 혹시 듣는 중에 오늘 듣는 중에 또 불편해했을 또 부영에게도 오늘 듣는 중에 또, 어, 불편해했을 우리 나주시청, 어, 얼마나 또 고생 많이 하고 있습니까?
어, 그러죠.
결국 우리라는 공동체에서 이런 다른 의견도 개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나주 시민광장에서 오늘 말씀드린, 어, 부영의 지금, 어, 용도 변경에 대해서 우리 나주 혁신도시의 많은 주민들이 대대적으로 지금, 어, 분노하고 있고, 어, 많은 대다수의 반대 의견을 개진하고 있으니까 나주시청에서도 그냥 일반적인 매뉴얼대로만 답변하지 마시고 현장의 목소리를 잘 또 체험하는 그런, 어, 우리 함께 성김 행정이 되기를 거듭 거듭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이제 방송이 나가면 부영에서도 그냥 먼저 이렇게 전화 와서 만나자고 하면서 이런 부분을 좀 슬기롭게 헤쳐나가면 좋지 않을까요?
음, 네. 부영 측하고도 아마 우리 시민들이 한번 만나봐야 되지 않나 싶고요. 우리, 어- 우리 지역 언론도,
네, 백다례 대표님이 또 나, 나서야죠. 잔다르크. <laughs>
지역 언론도 부영 측과 한번 허심탄회한 인터뷰를 해야 되지, 않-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 생각도 하고는 있습니다.
그러십시오. 네. 네, 말씀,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오늘 지금 해답에 좀 갈증을 얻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도 지역의 언론이 좀 나서줘야 됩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그런 것을 또 바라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마지막으로 억척의 기원, 억척스럽게 방송해 주시고 억척스럽게 나주 미곤을, 민원을 해결해 주시는 백다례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보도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